왜요? 구독 안 누를 거야? 구독 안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게. 구독 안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얼른 눌러! 밥 사준다고 해갖고 왔는데 왜 밥을 안 사줘요?
어?
네?
밥 사줄거. 여기가 밥 먹는 식당이에요. 저 죄송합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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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죠.
유튜버 누구 왔지? 여자도 오나요?
아,
여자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시바케님.
그냥 물어봤어, 그냥.
점점 이상해져.
시바케님.
아니 진짜로 그때 야킹한 이후로 진짜로 완전 늦바람이 오지게 불어가지고 신났어요 진짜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 요즘 형님 사랑꾼이라고 소문이 자자던데.
어? 잠깐만요. 여기 입술에 뭐 묻었네요?
야, 베이글은 그거 아니야? 아, 진짜. 야, 뭐야.
제가 기가 막히게 또 짰잖아요.
네네.
차라리 역캠분들 다 옷을 똑같이 입을까요? 감열수가 뭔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얼마 전에 지상렬 선생님이랑 합방하셨잖아요. 아, 닮은 꼴로 합방하신 거예요?
그 감열쇼의 그 열이 진짜 지상 형님이 아니다.
네네.
야.
아,
합방하시는 거 보면은 약간 그쪽 컨텐츠로 갈아타시려고 하는 게 보이시던데.
누가요?
여자 매일매일 만나시고 그냥 어?
뭘 매일 만나, 돼지 새끼야. 어?
<laughs> 어? 돼지 비야? <laughs>
뭘 돼지비야, 내가 돼지인데. 원피스 그 정상대전 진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오즈.
빅맘. 나 빅맘.
흰수염. 빅마.
어? 저 나미로 나오면 안 돼요, 나미? 제가 이번 연도에 원피스 한번 입으려고 하는 거거든요.
아우,
왜요?
아우, 진짜, 아우, 씨. 한강연아 걸로 방송해서 머리 자르고 바로 방송하려고. 내일 컨텐츠 제대로 준비하려면.
머리 못 잘라?
오늘 원래 휴방인데.
어떻게 하게, 머리?
어?
불 붙어?
아니, 저 그걸로 하려고. 저 아이돌 머리.
아,
저 트와이스 정연머리요.
<laughs> 좀 바꾸세요, 형님. 아, 나 진짜 열받네, 오늘. 아.
아, 저 고준희 머리요. 어떤데요? 개섹시하겠죠?
아, 짜증나네. 아, 씨.
개섹시가 아니라 개새끼.
아니, 그거 아까 옛날에 저 우리 합기도 다닐 때 유행했던 고등학교 때 스카치라고 있거든요. 너무 유행.
저 그거 하잖아? 그럼 마술이 할아버지 돼. 에웅! 이거. 알지? 깜짝, 이거. 알아?
내 마술이 1999년도가 아니야? 어? 근데 내가 저 머리를 기르려고 하다가 자르려고. 자르는 게 나은 것 같아, 진짜로.
신경이 변화가 오셨어요?
어?
왜 그때 전화 안 줬어?
뭘 전화가 안 돼요. 돼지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바로 집에 갔구만.
뭐야, 그 노래를 여기서 왜 불러? 이거 불러야지. <laughs> 어디서 타비제이, 그 뭐지, 노래를 불러요. 여기 음반 내신 분 계신데.
그냥 저희 여름에는 이 집 내기로 했잖아요. 오빠.
어떤 거요?
더위 조심해. <laughs> 저희 이 집 내기로 했잖아요.